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은 저에게 지식이나 이해가 아니라 신뢰를 먼저 요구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은 이해되면 따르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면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너무 자주 내 지혜와 판단, 경험과 감정에 의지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것이 곧 믿음의 시작이요 모든 참된 길이 열리는 첫걸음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이해가 가지 않을 때 내 생각보다 주님의 길이 높다는 것을 인정하며 전심으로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과보다 주님을 믿게 하시고 논리보다 말씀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지혜의 근원이시며 모든 만물을 설계하시고 지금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우리 눈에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그 안에는 그 안에서 주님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주의 판단은 깊고 주의 도는 헤아릴 수 없도다. 주님의 크신 지혜와 섭리를 찬양합니다. 눈앞의 상황을 다 알 수 없어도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내 지식과 경험을 기준으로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고 행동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말씀보다 내 생각이 먼저였고 기도보다 계획이 앞섰던 모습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사람의 길이 자기 보기에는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내가 보기에 옳, 옳아 보여도 주님 앞에서는 그 길이 아니었음을 이제 깨닫습니다. 철저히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의 중심에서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신앙은 흔들리고 믿음은 형식에 머물게 됩니다. 주님을 신뢰함으로 다시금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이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상한 마음도 무너진 영혼도 주님께 나올 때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지친 심령에 회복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자비 하나님, 상처받은 마음과 불안정한 감정 위에 주님의 치료의 손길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위로나 지식에 닿지 못하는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주님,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회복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몸만, 몸뿐만 아니라 기억과 감정까지도, 우리 정말 정서까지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의 계산으로는 답이 없는 일들도 주님 앞에서는 가능해짐을 믿습니다. 내 이성의 한계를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주의 손이 짧아 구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주님은 지금 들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이미 이루어질 주님의 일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복잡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수록 더욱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합니다. 주의 공의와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수많은 섬은 기뻐할지어다. 주님의 통치가 교회와 가정, 일터 가운데 확장되게 하시고 믿는 자들이 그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실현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연약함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주님 앞에 부족한 것들 주님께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마음을 만져 주셔서 영적인 갱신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영적인 결단이 일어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